석원입니다.
예, 이, 이거는 좀 눈이 많은 곳에.
석원이가 지금 완전히, 네, 좀 눈이 녹아야 이게 잘 되거든요. 지금 동글동글한 눈송이랑 그리고 눈오리, 눈사람, 그리고 펭귄까지 만들고 있는데요. 우와, 일단 눈송이는 성공이고요.
아,
자, 이제는 뭐를 해볼까요? 또다시 여기 또 도전해볼까요? 눈오리는 가장 잘 안되고 펭귄하고 눈사람 먼저 해보겠어요.
나 눈오리 한번 도전해보고. 나 눈,
눈오리가 너무 작아서 좀 안되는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
눈오리 최고 난이도 도전.
어, 눈오리 좀 큰 게 필요한데 너무 작아서 잘 안되는 것 같아요. 눈을 너무 많이 넣어도 안되고요. 적당히 넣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뚱뚱해가지고 걔가, 오, 살짝 됐어요. 살짝쿵. 자, 다시 펭귄하고 펭귄하고 눈사람 도전해 보겠습니다.
펭귄이 내가 좀 하다가,
너무 많이 넣지 말고 자, 적당히 넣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힘을 꽉 줘야 돼요. 힘을 꽉 줘야지 얘가 모양이 온전하게 나오거든요. 자, 석원이가 힘을 내보세요. <laughs> 우와, 걔도 지금 넘치고 있는데, 자, 살짝 꾹꾹 눌러서 살짝.
어,
오, 얘는 진짜 완전히 온전히 펭귄 너무 귀엽게 성공했어요. 자, 귀엽다. 다시 눈사람, 마지막으로 눈사람 도전해보겠습니다.
네, 눈사람,
펭귄이 아주 가장 성공적이네요.
눈사람은, 눈사람, 눈사람을 위한 변신.
예, 적당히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뚱뚱하지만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어머니가 기를 모아서, 기를 모아서.
구독, 좋아요 누르면 됩니다.
우와, 아, 우와, <laughs> 눈사람까지. 와, 성공! 와, 석원이 만세!
우후.
와, 석원이 너무 잘했어요.
아, 이게.